안녕하세요. 신호정비티비의 봉대표입니다. 제 차가 월요일날 가져가서 화요일날 공장에, 울산에 있는 공장에 가서 수리를 다 해서 왔습니다. 어, 울산에 뭐 때마침 제 친구가 있었는데 제 차가 어부바차에 실려가는 거를 보고 이 신호정비 붙어 있는 거 보고 사진도 인증샷 보내주더라고, 보내주더라고요. 일단은 울산은 갔다 온 게 맞습니다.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색깔 다른 거 보신 분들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이 색깔 어떻게 잘 맞춰졌는지는 영상 마지막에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궁금하시죠? 어, 일단 먼저 설명해 드리면 이 문은 어, 사이드 미러랑 이 유리는 유리 빼고 교환했는데요. 근데 지금 이 유리가요, 여기 안쪽에 뭐 큰 기스는 아니지만 잘 보이진 않습니다. 기스가 좀 있어요. 기스가 좀 있어서 이것도 지금 좀 안타깝습니다. 이 도어 트립도 지금 새 겁니다. 도어 트립 새 거고요. 이런 고무류 같은 것들, weather strip, weather strip 고무 이런 것도 다 새 겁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는 직걸 그대로 썼다 그러고요. 그리고 지금 이런 몰딩류도 다 새 겁니다. 보니까 다 새 거는 맞고요. 그 다음에 이 재도색은 아닌 거는 확실합니다. 왜냐면 월요일날 저녁에 제가 갖고 왔었는데 화요일날 아침에 그 울산에 갔다 하더라고요. 아침에 일찍 올라가가지고 바로 문짝 교환해서 바로 내려온 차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도색 같은 게 재도색은 일단 제 문짝을 재도색할 이유는 없고요. 그렇게 하, 하게 되면은 도색하는 데도 시간 걸리고 경화하는 데도 시간 걸리기 때문에 일단 교환은 확실합니다. 안에 보면 볼트 자국도 없습니다. 요런 면은 뭐 깨끗하게 나온 것 같아요. 안에 이런데 볼트류는 깨끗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사실 뭐 사고차는 아니, 사고차도 아니고 교환도 안 뜨긴 안 뜰 것 같아요. 대응 태도가 어떻냐면 일단 제 생각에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차를, 내 차를 가가지고 작업을 해왔으면은 적어도 세차 정도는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근데 차는 그냥 그 상태로 그대로 왔어요. 세차 안 한 상태로. 일단 그거는 일단 기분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 처음에 뭐 차 가져갈 때, 가져갈 때나 뭐 갖고 올 때나 뭐 직원들이 두 분 오셨는데 주재원 한 분이랑 좀 높으신 분 한 분 오셨는데 높으신 분은 뭐 더 친절하게 해달라고 친절하게 어떻게든 잘 해주려고 노력을 하신 건 봤습니다. 그래도 사실 그런 이런 뭐 친절하고 이런 거는 뭐 벤츠나 비엠더블유나 뭐 다른 서비스는 다 똑같죠. 친절한 건 기본이니까. 근데 일단 세차 안 해온 건 마음에 안 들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제 색깔입니다. 짜잔. 자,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 있어요.
어, 일단 우리 눈에는 바로 노랗습니다. 공장에 오자마자 직원들 다 같이 봤는데 이 문짝이 지금 노랗습니다. 화이트 펄은 정말 어려운 색상입니다. 제가 유튜브에도 몇 번 올렸었는데 지금 비교해 보시면 여기는 하얗고요, 여기는 노랗습니다.
Yeah.
그리고 이 앞에, 앞에랑 비교했을 때는 그나마 큰 차이가 안 난다고 하지만 노란 건 맞아요.
My hands steady, I feel ready, but my legs heavy, I don't get it. How come I haven't hit it already? Still working, I'm still learning, I'm still searching, finally earning something, finally turning something called a profit.
근데 앞뒷문 딱 보면은 앞문이 좀 노랗습니다. 제가 햇빛에서도 한번 더 찍을 건데요.
If I hear you talking shit, don't get caught in it.
어, 옆에 측면으로 봤을 때도 딱 문짝 하나만 노랗습니다.
I'll be popping off and hit your ass, dropping all your shit. Yeah, I promise this, I got promises, you ain't stopping this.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이 앞뒷문 차이가 많이 납니다.
Cross my shit, you'll be knocked unconscious, bitch.
그래서 내가 어제 왔던 그 주재원한테 얘기를 했어요.
That's the consequence, I got this, I will not quit.
색깔 안 맞다, 이거 어떡할 거냐. 내가 처음부터 색깔만 잘 맞으면 나는 뭐, 뭐 차 바꿔달라고 할 생각도 없고 그냥 타겠다 이렇게 했는데 색깔이 지금 조금 안 맞아요. 이 화이트 펄은 진짜, 진짜 화이트 펄이 얼마나 어려운 색상인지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거 공장에서 내가 물어보니까 문짝 하나 파트 파트 해가지고 기계가 칠한대요. 같은 페인트로 같은 기계가 칠합니다. 기계가. 사람도 아니고. 근데 이게 색상이 좀 다르게 나와요. 화이트 펄이라는 게 정말 예민한 색상입니다. 그래서 저도 화이트 펄 안 좋아하지만 저는 아마 순백색, 화이트 펄이 아니고 순백색 있었으면 순백색 했을 거예요. 어, 일단 화이트 펄은요, 어, 색깔이 원래 잘 안 맞아요. 맞추기가 힘들어요. 왜 맞추기 힘드냐면 이 화이트 펄은 베이스 코트 한 번, 펄 한 번, 클리어 코트를 뿌립니다. 보여드릴게요. 어, 보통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저기 여기 뒤에 보면 마세라티도 있고 마세라티가 있는데요. 마세라티나 이 차는, 이 차는 지금 렉서스, 이런 차들은 수입차들은 보통 색상을 만들었습니다. 조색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국산차들은 보면요, 이렇게 지금 페인트가 지금 기성 페인트가 나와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화이트 펄로 치면 이거는 이거는 큐엠식스나 뭐 에스엠식스 건데 클라우드 펄 바탕색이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보면은 여기, 여기 보면 여기도 바탕색, 그 다음에 펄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제가 쓴 업체인데 여기 펄, 펄이라고 따로 있어요. 펄, 펄을 뿌리고 여기도 펄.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 바탕색을 한번 뿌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펄을, 여기 펄을 뿌립니다. 그러니까 한 번 뿌리고 두 번 뿌리고. 그러니까 보통 뿌리면 이거는 정말 흰색이 나오고요. 완전 흰색, 순백색이고, 이 펄을 뿌리면 이제 그 반짝이는 입자가 들어가면서 노래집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클리어 코트라고 이제 광나는 거를 뿌리거든요. 그러니까 총 화이트 펄은 세 번을 뿌려요. 도색을 합니다. 세 번을. 세 번을 도색하는데 요것도 지금 보면 화이트 펄입니다. 케이 파이브인데요.
케이 파이브인데 이거는 지금 문짝 휀다인데, 문짝 휀다가 화이트 펄인데 베이스 한번 뿌리고요. 여기에 베이스 한번 뿌리고 펄을 한번 뿌립니다. 펄 한번 뿌리고 그 다음에 클리어를 뿌리고 총 세 번을 뿌려요. 그러면서 이게 색깔을 맞추기가 정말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베이스를 베이스 한번 베이스만 뿌리면 거의 다 뭐 똑같이 똑같이 나온다고 하시는데, 펄의 농도, 그러니까 그 페인트의 농도, 뭐 신나를 섞는 농도, 그리고 그 작업자가 어떤 패턴으로 뿌리느냐, 뭐, 뭐 깊게 뿌리느냐, 많이 뿌리느냐, 적게 뿌리느냐 따라서 색깔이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같은 한 작업자가, 한 사람이 같은 페인트를 가지고 뭐 오늘 뿌리고 내일 뿌리면 색깔이 다르게 나오는 게 화이트 펄입니다. 제가 그 어려운 걸 알아요. 그래서 제가 음 이게 색깔 맞추기 힘들 거라고 생각했고, 그래도 나는 기계가 이걸 칠을 하니까, 공장에서 칠을 해온다고 하니까 나는 믿고 왔는데 일단 지금 색깔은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게 화이트 펄은 기계가 칠해도 색상이 다르다는 거를 제가 보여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화이트 펄, 우유니 화이트 나오는 거는 다 같은 색깔이니까 같은 칠이 아니냐 이래갖고 나중에 도색할 때도 뭐 왜 맞추기가 힘드냐 이렇게 하면 이제는 할 말이 생기는 겁니다. 이 기계가 공장에서 뿌리는 것도 이렇게 노랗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제 주재원에 그 왔던 사람한테 색깔이 다르다 어떡할래? 나는 색깔만 잘 맞으면 그냥 탈라고 했다. 근데 이거 어떡할 거냐 그러니까 뭐 자기 눈에는 뭐 잘 맞대요 또. 근데 자기도 자기가 봤는데 조금 안 맞는 걸 봤는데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느냐고 넘어가, 넘어가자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거 넘어가겠습니까? 노란데. 지금 보면 노랗잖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판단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지금 제네시스하고 어떻게 합의를 볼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햇빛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제 햇빛으로 나왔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뭐 어떤 분들은 뭐 티가 난다고 하시고 어떤 분들은 티 안 난다고 할 수 있는데 한번 잘 봐주십시오. 어떤지. 일단 저희 눈에는 티가 바로 납니다. 그나마 햇빛에서는 티가 덜 난다고 할 수 있지만 육안으로 봤을 때 지금 이게 봐도 딱 문짝이 노랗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되면 시간이 갈수록 화이트 펄은 변색이 되는데, 이 바꾼 이 차가 지금 조금 노란데 나중에 되면 이것만 더 계속 노랗게 변할 확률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제가 지금 심히 고민입니다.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그나마 이런 식으로 보면 일단은 처음에 봤을 때 펄 입자는 다 있어요. 펄 입자가 한번 다 있는데 어, 저희 눈에는 딱 바로 보여요. 이게 노란 게, 이거는 희고, 이게 영상으로는 어떻게 표현될지 모르겠고 보시는 분 따라서 어떤 식으로 말씀해 주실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요거 보시고 뭐 여러분들도 댓글 한번 달아주십시오. 이거를, 이건 그냥 타라, 괜찮은 것 같다. 그러면 진짜로 대세가 이거 별 티 안 난다, 괜찮은 것 같다 하면 진짜 탈게요. 근데 이거는 좀 색깔 안 맞지 않냐, 싸, 이거는 바꿔라, 다시 해라, 이렇게 하면 그 의견 반응해가지고 다시 한번 싸워볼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참 웃긴 거죠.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정비공장 사장한테 들켜가지고, 판금도색하는 사장한테 들켜가지고, 여기 판금도색 사장한테 들켜가지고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근데 저도 제 차를 도색을 하면 우리 작업자 시켜가지고 한다고 해도 이 정도 수준, 이거 좀 더 밝게 하거나 할 수 있겠지만 완벽하게 맞출 수는 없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거는 새 차잖아요. 공장에서 기계가 뿌렸잖아요. 근데 그러면 이렇게 같아야 되지 않나 생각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신호정비티비의 봉 대표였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 신호정비입니다. 렉서스, 캠리, 산타페, 마세라티, 저기 안쪽에는 벤츠 컨버터블. 우리 공장 일하는 거 자랑 좀 할게요. 마지막에 이렇게 벤츠, 이거는 컨버터블입니다. 멋진 차량, 올도색이었습니다. 이건 올도색이고요. 올도색이라서 지금 조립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신호정비티비의 봉 대표였습니다. 이 차는 저희 처남이 운영하는 어, 당감동에서 부암동 근처에서 카케어라고 디테일링 샵 합니다. 그 통해서 왔고요. 제가 열심히 작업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